안녕하세요, 컴돌이입니다. 제가 직접 출장 간 곳인데 레노버 노트북을 구매를 하셨대요. 근데 이제 프리도스 노트북이에요. 어, 윈도우 십을 설치해 달라고 부탁을 하셨는데, 어, 저희가 바로 출장을 가서, 어, 진행을 했어요. 윈도우 십을 설치를 하고 있고요. 음, 어려운 건 없죠. 어, 어려운 건 없고 그냥 평상시 하던 대로 그냥 진행을 했던 거고요. 이외에도 삼성 노트북을 사용하고 계셨고, 어, 일반 조립 컴퓨터를 사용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이제 조립 컴퓨터는 문제는 뭐냐면 너무 속도가 느려가지고, 어, 상담을 하셨는데 에스에스디로 교체하면 빨라지지 않냐 하시는데, 저희가 볼 때는 에스에스디로 교체한다고 해가지고 빨라질 여건이 안 됐어요. 그래서 새로 구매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삼성 노트북은 어제 수리를 삼성 서비스센터에서 받고 오셨어요. 근데 거기서 속도 느리다고 하면서 에스에스디를 추천을 해드렸는데, 어, 뭐 추가금 십만 원만 내면 해주겠다고 했대요. 그럼 굉장히 저렴한 거죠. 저 같은 경우 만약 했으면 그냥 바로 해달라고 했을 건데, 어, 이분은 이제 비-, 그것도 비싼 줄 알고 안 하셨던 거예요. 만약에, 음, 다시 이제 가시게 되면 정상 요금이 출력이 되실 건데, 저희도 마찬가지로 에스에스디로 교체해드리고 한 십사만 원 정도 나와요. 음, 그래서 생각 좀 하시다가, 어, 결국은 이제 포기를 하신 경우죠. 뭐 다시 삼성으로 가져가셨을 수도 있죠. 우선은 레노버 노트북에 지금 윈도우를 설치를 하고 있고요. 설치 시간은 한 이십 분, 이십오 분밖에 걸리지 않아요. 그런데, 어, 유선으로도 힘들고 지금 이 노트북은요. 그 다음에 무선으로 잡아야 되는데 지금 쓰고 계신 모델이에요. <laughs> 언제적인가 이걸 바꿔 놓으셨대요. 근데 기억을 못 하시는 거예요. 어, 윈도우 설치는 인터넷이 안 돼 있으면 굉장히 고달프거든요. 더군다나 최신 제품은 드라이버를 다운로드 해야 되는데 그 자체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한참 애를 먹었고요. 이것 때문에 한 이십, 삼십 분 더 소요가 된 것 같아요. 공유기에도 이미 그 비밀번호가 나와 있었는데 이거를 왜 바꾸셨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비밀번호가 쉽다고 해도 제조사마다 다 틀린 거여 가지고, 그리고 제조사마다 틀리다고 해도 또 그 기기마다 또 틀리거든요. 근데 굳이 이걸 바꿀 필요가 없어요. 나중에 아니면 따로 뒤에다가 기입을 해 놓으셔야 되는데 그 자체를 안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거 찾는데 애를 먹었고요. 컴퓨터도 인터넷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모뎀도 이상이 있었고 컴퓨터도 인터넷이 안 되고, 그러니까 뭐 어차피 비밀번호를 알았다고 해도 여기서는 문제가 컸을 거예요.
조금은 느리지만 이제 제 아이폰을 이용해서 핫스팟으로 잡아서 인터넷을 연결을 했고요. 어, 각종 드라이버를 설치해 드렸고, 설치가 그래픽 카드, 그러니까 내장 그래픽은 어, 이렇게 업데이트로는 자동으로 설치가 안 됐어요. 그래서 레노버 홈페이지 들어가서 따로 별도로 설치를 해 드렸고요. 어, 잘 되세요. 잘 되시는데, 아, 인터넷이 안 되니까 이게 뭐 핫스팟으로 이용해도 상관은 없는데요. 아, 느리긴 느리더라고요. 인터넷 연결까지 다 확인을 했고요. 어, 이제 앞으로는 빠릿빠릿하게 사용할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어, 저희가 일 년 동안은 어떤 상황이라고 해도 뭐 바이러스가 걸리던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셔도 인터넷만 연결돼 있으면, 음, 일 년간 무상으로 저희가 봐드려요. 그러니까 원격으로. 직접 출장은 이제 상황이 틀리겠죠. 일 년간은 무상으로 봐드리니까요. 아무래도 문제는 없을 거예요. 저희도 최대한 문제는 발생하지 않도록 조치를 했으니까요.